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정근우 프로 자주 보네요.
네, 아우, 자주 봅니다. 네.
<laughs> 팔월 일일 오후입니다.
<laughs>
오후 한 시네요. 송주희 위원과 티키타카 바로 라이브 끝나고 저희가 같은 장소에서 정프로랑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는 해설위원이었는데 오늘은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에서는 정근우 프로입니다.
네.
이스라엘전 마치고 집에 갈 때는 몸은 피곤해도 너무 기분이 좋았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어제는 이제 미국전이 아쉽게 우리가 패배를 했기 때문에 집에 가면서 좀 많이 힘드셨죠.
네. 네.
예.
어깨도 축 처져 있고, 네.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네.
네.
저녁 일곱 시에 이제 도미니카 공화국과 우리 한국과 대한민국과 경기가 있습니다.
네.
요코하마 스타디움에서요. 그 내용은 우리가 볼 수 없는 상황에서 녹화를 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이 업로드가 되면 그 어떤 결과가 나와 있겠죠. 응원을 하면서 오늘 녹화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그냥 대표팀 이야기를 좀 다뤄보겠습니다. 이스라엘전과 이제 미국 대표팀 경기였어요.
네.
두 경기 다 정프로가 이제 해설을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 더 열심히 또 경기를 지켜봤을 텐데요.
네.
대한민국 대표팀 어, 경기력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스라엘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려운 경기 잘 잡아냈다는 평가를 내리고 싶고요.
네.
어, 두 번째 이제 미국전은 좀 아쉽지만 고무적인 거는 또 끝이 아닌 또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기 때문에 처지지 마시고, 어, 뭐 게임 평가를 들어가자 그러면 일단 타선에서는 그래도 이스라엘전에서 좀 터져가지고 네, 홈런이 많이 나오면서 어, 게임을 가져올 수 있었, 있었던 것 같고, 하지만 좀 아쉬운 부분은 투수들이 좀 요코하마 구장의 특성을 우리가 알고 들어갔는데 불구하고 안이하게 조금 힘을 풀었을 때 장타로 연결되는 모습이 좀 아쉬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또 미국전 마찬가지로 초반에 호투를 잘 펼치고 있다가 할 수 있겠다 됐다고 할 때 약간 아니, 아니한 그런 상황에서 장타로 연결됐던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단기전에서는 솔직히 큰 간방 되게 조심해야 되거든요.
네.
매구 매구 어, 힘을 빼지 말고 전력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좀 그런 부분이 아쉽습니다.
네. 마운드는 그래도 제 역할을 해줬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근데 타선에서 중심 타선이 너무 이게 폭발이 안 됐어요. 홈런이 아니더라도 작은 거라도 안타를 치고 나가면서 뭔가 경기가 이렇게 득점으로 이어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미국전 투수의 구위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소시아 감독이 시프트를 되게 강하게 걸더라고요.
네.
예. 근데 뭔가 기습번트라든지 뭔가 흔들 수 있는 뭔가 그런 상황들이 좀 필요했었는데 기습번트 모션조차 안 나왔던 게 좀 아쉬웠던 부분인 것 같고요. 강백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너무 큰 스윙보다는 팀에서 하는 것처럼 좀 가벼운 스윙을 통해서 그 다음에 장타로 연결되는 거지, 지금 너무 지금 큰 스윙을 하는 게 눈에 좀 보여서 작은 야구장에서는 더 그런 마음이 들 수가 있거든요. 어?
아, 좀만 치면 넘어갈 것 같으니까.
조금만 넘-, 넘어갈까 느낌이 드니까 근데 그런 거를 조금 누를 줄 알고, 알아야 되는 것 같고요.
네.
일단 단타, 단타부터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큰 스윙을 하기 위해서 홈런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섰다면 그 다음 타석에서는 그 부분을 코칭 스태프에서 좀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건 아닐까요?
그 안에서 보고 빨리 전달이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게임 중간에 솔직히 그런 부분이 바뀐다는 거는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아, 마르티네스 선수가 퀵 모션도 빨랐고 그리고 템포, 그러니까 투구 템포도 굉장히 빨랐죠.
어. 일단 스피드도 빨랐고 퀵 모션도 빠르고 구종도 좋고 여러 가지가, 그러면 한 가지 구종을 노린다든지 타이밍을 좀 빨리 잡아야지만, 준비를 빨리 해야지만 대처를 할 수 있는, 야구를 치면 하나 둘 셋 이런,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으로 가버리는 거죠.
스피드도 빠르고. 네. 네. 그 강백호 선수, 선수의 그 부분에 반대되는 선수가 이정후 선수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죠. 어제 이정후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항상 미리 딱 준비를 해놓고 싹 이렇게 당기는 동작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야지 백오십 킬로미터든 백삼십 킬로미터든 제가 볼을 쭉 보고 칠 수 있는 상황이 좀 생기는데, 이 동작이 느려버리니까 이게 급하게 돌 동작이 급하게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네.
그러면 오버스윙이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정후 선수가 좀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많구나라고 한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국제대회라는 거에 대한 부담을 너무 크게 갖지 말고 이런 부분이 아마 그 대회를 거듭할수록 경기를 거듭할수록 어, 조금씩 변화되는 그 모습을 좀 기대해 봅니다. 소시아 감독이 굉장히 시프트를 굉장히 잘 걸었어요. 번번이 그때마다 우리 한국 선수가 친 그 공이 그쪽으로 가서 잡혀가지고 안타가 될 공들이 계속 다 번번이 잡혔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과 한국의 좀 벤치에서의 작전 어떤 구사 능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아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미국전을 봤을 때요. 그 부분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벤치에서 사인을 나가기에는 주자를 나가서 사인을 주기가 <laughs> 좀 그랬던 것 같고, 주자가 없는데 어떻게 벤치에서 사인을 주겠어요. 하지만 그것보다는 선수들 개개인이 좀 더 어떻게 게임을 풀어가야 되는지 좀 알고 해야 되는데, 전부 다 뭐 치는 것만이 우리가 능숙한 게 아니기 때문에 박해민 선수도 있고 오지환 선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발빠른 선수들이 많지만, 그럼 어떻게든 기습번트를 대서라도 어떻게든 나가려는, 혹 설사 안 되더라도 그런 모션을 해줌으로써의 압박을 시킬 수 있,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빠져나갈 코스들이 더 많이 생기는데, 그런 분 모션조차도 안 하고 있는 모습에 조금 어제 보면 좀 아쉬웠던 생각이 듭니다.
그 국제대회에서 시프트 그 미국 팀처럼 그렇게 하는 경기 많이 보셨어요?
저도 시프트를 이렇게 많이 거는, 예, 그, 음, 국제대회는 처음 본 것 같아요.
<laughs> 극단적인 시프트죠. 네.
미국 쪽에서 우리나라의 타자에 대한 전력 분석이 잘 되어 있다.
음.
아, 그래서 과감하게 국제대회지만 걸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시프트라는 거는 사실 뭐, 뭐 아니면 도죠. 결과에 따라서.
네, 네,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예, 그만큼 벤치에서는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네.
한국 선수들에 대한 파악이 굉장히 잘 돼 있다는 거죠. 어제 토드 프레이저 선수가 계속 일, 일 루와 이 루 사이에 거기에서 이제 시프트에서 거기 서 있었던 모습도 참 눈에 띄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럴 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좀 흔들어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 그거는 아마 다음 경기에서도 우리가 좀 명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솔직히 좀 미국같이 투수진이 좋은 팀은 짜증나게 해야 되거든요.
아,
좀 이렇게 테이블 세터들이 좀 짜증나게 하고 또 비 김혜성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쉽게 아웃되는 게 아니라 상대를 막 물고 늘어지고 좀 짜증나게 해가지고 소시아 감독이 또 포수 출신이잖아요.
네.
감독이 다 사인을 내고 본인이 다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감독을 짜증나게 하려고 그러면 흔들어야 되거든요. 다음 경기를 할 때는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제 마치 무슨 소시아 감독이 그 작전 내는 거 보면서 고교하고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네.
와, 정말 포수한테 작전을 다 내시, 내더라고요. 순간순간에 계속.
네.
네.
그만큼 경험도 많고 또 본인이 미리 소통이 됐겠죠. 내가 낼 테니까 아닌 거는 너가 알아서 투수랑, 투수랑 커뮤니케이션 해가지고 잘 그렇게 해라 라는 미리 사전에 얘기가 됐겠죠.
네.
예, 예.
네, 네.
근데 어제 너무 잘 맞아 떨어져 가지고 어, 저 좀, 좀 아쉽습니다. 네.
우리가 중계를 하면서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벤치의 분위기였습니다.
네, 네.
예, 더그아웃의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았어요. 뭔가 선수들이 좀 약간 으쌰으쌰하고 뭔가 좀 더 힘을 내고 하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만약에 이 경기가 끝이다 라고 생각하면 더 다운될 수도 있겠죠.
네.
하지만 끝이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운되는 모습을 보면서 그럴 때일수록 좀 웃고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아, 뭐 상대방한테 어 쟤네들은 지고 있는데 왜 저런 분위기가 쟤네들 밝지? 이런 분위기가 그런 생각도 주게 만들어 줘야 되는 건데, 경기는 나가는 선수들이 하지만 또 분위기는 더그아웃에 있는 선수들이 같이 뭔가 만들어줘요.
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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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하면서 이렇게 막 밀어 넣어줘야 되는데 그런 지금 더그아웃 리더가 없다는 부분도 좀 아쉽습니다.
그렇죠. 이전에 뭐 정프로가 선수 생활할 때는 대표팀에서 거의 더그아웃의 리더 역할을 하신 분이어서 아마 더 그런 느낌을 더 크게 가지셨을 것 같아요.
네.
예, 지금은 그럼 누가 할 수 있는 건가요?
더그아웃 있는 선수들이 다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 누가 한 명이 아니라.
네, 네.
네.
근데 대신에 누군가 한 명이 자 우리도 같이 한번 우리도 화이팅 넣어주자 이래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우리가 같이 파이팅을 넣어줘가지고 누구 한 명이 리더가 돼가지고 같이 전체다가 쫙 이렇게 몰고 가야 되는데 지금 누군가가 그런 리더가 없고 한 명 누군가가 나서려고 하지 않는다는 게 좀 아쉽다는 거죠. 네.
어, 대표팀 선수들 중에서도 물론 그런 생각은 다 갖고 있을 텐데 경기에 집중하다 보면은 생각을 못하고 놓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도 사실 어, 나이 어린 선수들은 그런 생-, 경황이 없잖아요. 베테랑 선수들이 선수들 좀 더 많이 이끌고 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어요. 사실 국제대회라는 거 특히 단기전에서는 선수들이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죠. 우리는 이렇게 그냥 조언은 할 수 있지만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공이 제대로 보이지도 않을 것 같고 <laughs> 이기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저도 후회하지 않는 그런 경기?
음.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도 우리가 박수를 보내줄 수 있는 경기, 그런 경기를 보고 싶습니다.
네. 네.
진심으로요. 예.
다음은 이제 대표팀 마운드입니다.
네.
선발 투수부터 이후에 이제 중간 계투 불펜까지 어, 지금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우리 선발 투수들은 와, 이렇게 공을 잘 던졌어.
네, 맞습니다.
미국전에 선발로 나온 고영표 선수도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우리가 그랬잖아요. 쉬는 시간에 뭐 아, 정말 미국에서 데려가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laughs> 메이저리그에서 뭐 이런 얘기까지 했었습니다.
네. 네.
네.
이게 투수들 너무 잘 던지고 있는, 있습니다. 네. 어, 생각 이외로 너무 잘 던지고 있어가지고 저도 너무 뿌듯하고 너무 기분이 좋은데, 단기전은 정말 힘을 풀면 안 돼요.
네.
투수들도. 그러니까 내 전력으로, 매구를 전력으로 던지고 해야 되는 건데, 이게 힘을 풀, 풀었을 때 장타를 지금 연결되는 게 많아서, 이게 힘을 푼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팔스윙이 조금 느슨해졌을 때 타자가, 저도 타자 입장이니까 타자가 볼 때는 평소랑 똑같은 볼인데도 뭔가 회전력이 좀 덜 떨어지는 것 같고, 그렇죠.
힘을 풀면 안 된다고요? 아. 아, 네. 아. 네. 아, 그게 보여요. 딱.
느낌이 틀린 거죠.
아, 네.
왜냐하면 우리 순간적으로 빵 때렸을 때는 어? 좀 볼이 느리지만 어? 이 뭔가 스피드에 뭔가 딱 느낌이 느껴지는 게 있는데, 여기서 스피드는 똑같지만 살 풀었을 경우에는 뭔가가 싹 눈에 자연스럽게 딱 들어오는 경향이 있단 말이죠.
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건 알겠지만 그래도 선배로서 좀 얘기를 해주고 싶다 그러면 흔히 하이타 순위 나와가지고 힘을 풀거나 그러지 말고 좀 더 매구매구 어, 집중해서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제 미국전에서 또 인상적인 투구를 펼친 선수가 이제 김진욱 선수입니다. 물론 이제 그 이후에 박세웅 선수도 나왔지만은 김진욱 선수가 와, 어, 정말 강심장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굉장히 칭찬도 많이 하셨는데 어제 어떻게 보셨어요?
네, 네. 야구 미래, 아, 김진욱 선수, 그다음에 이, 이의리 선수 오늘 던지, 네, 던지겠지만, 예.
이의리 오늘 이제 도미니카 공화국 나오죠.
근데 시즌 초에는 제가 김진욱 선수를 평을 좋게는 안 했어요.
어,
팔스윙도 좀 느리고 팔 던지는 각이 낮아가지고. 근데 얼마 전에 평가전을 보는데 정말 좋아졌, 좋아졌더라고요.
타점이 높아졌죠.
예, 타점도 높아졌고 팔스윙도 어마어마하게 시원시원해졌더라고요. 보면서 이제 아, 이번에 대표팀에 김진욱을 잘 뽑았구나 싶었는데 어제 똑같은 구위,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껏 또 미래가 밝아졌습니다.
음. 김진욱 선수 입장에서는 대체 선수로 발탁이 된 거잖아요.
네.
박무희 선수 대체 선수로 발탁이 됐을 때, 어, 뭐 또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왜 김진욱이냐, 뭐 야수가 아니라, 막 이런 좀 약간 비난의 목소리, 예, 약간 불만, 불만 섞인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진욱 선수가 그거를 항상 경기를 통해서 어, 잘 뽑았다.
음. 네.
역시, 예, 역시 잘 뽑았다. 이런 걸 경기를, 경기력을 통해서 보여줬기 때문에 어제 저도, 저도 되게 흐뭇하게 그 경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올림픽 대표팀 경기가 굉장히 어, 묘한 그 구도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예, 국제대회인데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이유들로 여섯 팀만 출전을 했고요. 정말 세 팀만 이기면 동메달까지 <laughs> 받는 거예요.
네.
<laughs> 경기마다 치르는 걸 보면 쉽지는 않아요.
맞습니다. 네.
네, 우리가 이제 아니 여섯 팀 중에서 세 번, 세, 그 세 팀 안에 못 들어가, 삼 위 안에 못 들어가, 하나하나 또 들어가다 보면은 뭐 경기 타이밍도 있고요. 그리고 뭐 오늘 지금 여-, 만약 경기를 하면 내일 또 뭐, 뭐 낮 열두 시 경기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일정들이 굉장히 빡빡합니다. 일단 체력부터 먼저 정말 잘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남은 일정 동안 우리 대표팀 선수들이 좀 어떻게 가기를 바라십니까?
이번에 지면 끝난다, 결과를 못 내면 끝난다 이런 생각보다는 솔직히 우리나라 야구팀 강합니다. 하지만 강함 속에서는 첫 번째 분위기가 되게 중요한데 분위기만큼 뭘 다운시키지 말고 파이팅 해가지고 올려다 보면 없는 힘도 생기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게 기운을, 우주의 기운을 우리 쪽으로 갖고 와야지. 그거는 파이팅과 뭐가 모두가 하나에 대한 마음에서 오는 건데, 더그아웃 분위기에 화이팅, 우리가 단합되는 모습 기본부터 잘 하다 보면 결과는 따라올 거라 믿습니다. 너무 본인이 해결해야겠다, 본인이 아니면 안 된다 생각하지 말고 케이비오에서 정말 뭐 훌륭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믿고 연결, 연결, 연결해서 잘 믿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야구 대표팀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구기 종목도 그렇고 뭐 양궁 펜싱 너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모두들 대한민국 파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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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네, 오늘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또 더 좋은 소식으로 만나봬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